내 이름이 다들 아는 듯한 기분, 이것이 착각이 아닐 수 있는 충격적인 이유. 모르는 사람들도 아는 듯한 기분, 그 심리적 배경. 일상에서 지나치는 사람들 중 내가 아는 사람처럼 나를 바라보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착각일까요? 아니면 그 이상의 이유가 숨어 있을까요? 최근 들어 사람들은 점점 더 모르는 타인과의 연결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현상은 조직 스토킹이라는 사회적 현상과 관련이 깊습니다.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한 지속적인 괴롭힘을 의미하며 이 과정에서 주변 사람들이 마치 그 피해자를 알고 있는 듯한 행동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로 인해 피해자는 강한 불안감과 우울감을 느끼게 됩니다. 사람들은 나를 괴롭히기 위해 서로 연결돼 있다는 느낌을 받으며 그로 인해 심리적으로 더욱 고립됩니다. 괴롭힘의 형태, 소음과 불쾌한 말들. 조직 스토킹의 주요 특징 중 하나는 피해자의 주변에서 나오는 불쾌한 언어적 공격과 소음입니다. 예를 들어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정 장비를 사용해 들리는 고음의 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낼 수도 있습니다. 이들은 피해자의 심리를 더욱 찌르는 언어를 사용하여 그들을 괴롭히기 위해 연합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피해자는 항상 감시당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되고 일상적인 활동조차 힘들어지게 됩니다. 여기서 괴롭히는 자들은 나이, 성별, 국적을 불문하고 다양합니다. 어린아이부터 어른들까지 포함되어 있으며 이들이 서로 연합해 피해자에 대한 괴롭힘에 가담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가 영향을 받는 구조적인 문제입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드러나는 진실. 이렇게 지속적인 괴롭힘이 발생하는 이유는 기술의 발전과 관련이 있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사용으로 인해 개인의 정신적, 신체적 상태가 조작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자유의지 상실을 초래할 수 있으며 심지어 사람의 생명에 위협을 가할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